안녕, 팡구예요. 오랜만에 디지몬 마스터즈 이 주 만에 거의 접속하는데 이 주 동안 많이 바뀌었습니다. 패치가 살짝 보면은 저번주에 파티 모집 기능 드디어 나왔고요. 그리고 이번주에 드디어 디지몬 알 가방이랑 뭐 재료 전용 가방 추가되고, 저번주에 했던 파티 모집이 별로였는지 많이 개선이 됐네요. 볼까요? 자, 일단 가방, 이 개같은 가방, 이 디지몬 마스터즈가 템이 하도 많기 때문에 이거 창고 가방 풀 확장해도 부족했거든요. 하지만 드디어 개같은 전용 가방이 많아져가지고, 옛날엔 이 실 가방도 없을 때는 이 실도 그냥 다 들고 다녔어야 됐어. 미친 게임 아니야. 하지만 지금은 다 이렇게 넣어놓을 수 있다는 거. 디지몬 알 재료 전용 뭐 들어가니? 이야, 이거 다 들어가? 미쳤다. 그러면 이제 창고에 있는 요 들어가는 것들도 다 빼버리면 되죠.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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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재료는 아마 등급의 재료 아이템인가? 종류의 재료 아이템인가 써있는 것만 들어갈 겁니다. 이 데이터 가방은 안 만드나? <laughs> 이 데이터도 개 많네? 미치겠네. 하지만 알이 제일 많네요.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쏘? 이야, 쓱. 야, 디지몬 알 전용 가방 굉장히 많아요. 아주 쾌적해. 아주 칸 많이 남고, 이러면 인벤토리도 정리를 쉽게 할 수 있지. 필요 없는 거 다 넣어놔. 야, 이래도 칸이 남아? 이래도 남아? 자, 완벽하다. 한 오 년 전에 했어야 될 패치를 그래도 지금 했네요. 아주 좋아. 쾌적해졌어요. 이제 스위칭용 장비만 따로 뺀, 뺀, 빼놔야 되는데 귀찮네. 이제 던전을 가볼 건데 뭐 바이탈 브레스만 체인지하면 되겠지? 어, 바이탈 브레스만 갈아 끼면 되네. 적중 부족한 데만. 아무튼 이거 나왔고, 또 파티 모집 보기 전에 지금 이거 무제한 코스튬을 지금 팔거든요. 나리, 리키, 미나만. 근데 하나에 육천 원인데 이거 오십 번 뽑아야 천장이더라고요. 근데 뭐 그냥 유저들끼리 거래하는 건 백 티도 안 한다네. 백 티 한다네. 이미나 이건가? 공주 드레스? 아닌데? 리키 리키 파닥모도 이거잖아. 에이치피가 싸겠죠? 뭐 비싸네? 이백오십 티 이백오십 티 정도 하네. 옛날에 나왔던 옷인데 이번에 그냥 영구자로 풀었습니다. 야, 역시 스킬 데미지가 그냥 압도적으로 비싸구나. 네 배네 가격이. 미쳤네요. 어디 보자. 파티 모집은 어떤 식으로 됐나? 오, 비공개 파티 안보기, 디터미널 입문, 그린존이랑 미소마을은 뭐야? 이런 던전이 있었어? 여긴 사성수 던전이고, 디터미널 숙련, 환룡몬이랑, 아, 이거 위치로 나눴구나 이거를. 메탈그레몬 청던전, 그리고 스사노몬, 키메라몬, 그리고 디아블로몬. 리얼월드는 어, 어드벤처 던전들이죠. 테이머즈랑 디지털월드 입문. 아, 근데 보기 너무 어렵게 나눠놨다 이거. 이거 디자인 하는 사람이 없나? 너무 불편하게 나눠놨네 이걸. 필드 사냥은, 필드 사냥은 뭐야? 아예 없네요? 뉴비 지원 이것도 없고. 아, 너무 보기 어렵다. 한눈에 딱 들어와야 되는데 이런 건. 뭐야, 솔로 던전은 여기 안 나타나나? 파티 모집이라? 그런가 보네. 파괴와 재생 한번 볼까요? 뭐야, 아무도 없잖아. 디지몬 카이저. 어이? 로얄 베이스.
어이? 이거 아무도 안 써요? 뭐냐? 뭐야? 아무도 없잖아. 심지어 이거 다른 거 고르는 거에도 delay가 있어. 이 엔진이 구린 거겠죠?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시스템이었겠지? 오류, 오류 아니냐고? 그런가? 로그아웃 했다가 다시 들어가 볼까요? 아, 이게 없을 리가 없잖아. 로얄 베이스랑 그 시기 스사노몬 던전이 없을 리가 없잖아. 그래, 오류였겠죠? 오류가 아니네요. 가는 사람이 없네. 왜? 아무도 안 쓰니까라고요? 아무도 안 쓰게 만들었어. 나 같아도 이거 안 쓴다. 채팅 훨씬 편해. 아니, 파티 모집을 만드는 이유가 채팅으로 구하는 거나 어? 다른 걸로 구하는 거보다 편하게 하려고 하는 만든 건데 채팅보다 복잡하게 만들었으니까 아무도 안 쓰지. 이거 하나하나에 delay 있고 이거 검색도 빡세고 이거 왼쪽에서 찾기도 힘들고 누가 이거 쓰냐고. 그냥 채팅으로는 딸깍 모집하고 슬래시 파티 초대 누구누구 하면 끝인데 누가 이걸 써. 이거는 실패작. 만들 거면 갈아엎어야 돼 저거. 아, 너무 별로다. 내가 기대했던 그런 시스템이 아니야. 아, 많이 실망스러운데? 일단 제일 큰 문제점, 무슨 파티 모집 유아이에 delay가 쳐있어. 그게 제일 문제야 솔직히. 이 delay, cash shop, 뭐 인벤토리, 뭐 다른 옵션 창 이런 거엔 delay 하나도 없는데 왜 파티 모집에만 delay가 있는가? 난 충분히 delay 없이 만들 수 있다 생각하는데 안 되나? 그, 그 시스템이? 분명 될 것 같은데 아무리 엔진이 꽂아도 저런 시스템이 안 될까 과연? 아, 근데 뭘 모르니까 막 모르겠다. 아, 될 것 같은데 충분히. 어딨어? 아하, 파티 모집 굉장히 기다렸는데 기다린 만큼 더 실망스럽네요. 굉장히 별로네. 아, 그리고 그것도 좀 안 좋아. 미궁이 이게 저번 주 패치 때 바꿨거든요? 근데 바꾸면서 안 좋은 점만 개선하면 되잖아 솔직히. 근데 야, 조금이라도 편한 게 보기 싫은 건가? 이 정점 버프 시간이 원래 두 시간이거든요? 이걸 굳이 한 시간으로 또 줄였어. 이럴 거면 개선 왜 함? 아니, 불편한 걸 편하게 개선하자고 개선한 거 아닌가? 불편한 걸 편하게 바꾸고 버프 시간을 줄였어요. 난 패치 방향성이 볼 때마다 이해가 안 가. 아니야, 방향성은 맞아. 근데 디테일이 이상해. 대신 퀘 완료하면 영구 저장? 영구 저장이 무슨, 원래 그건 사실 영구 저장이 당연한 거긴 해. 버프인데. 아, 뭐 쓰면 사라지는 건데 굳이 그걸 기간제로 할 필요가 있나? 그리고 그걸 영구 저장이 안 됐던 걸 가능하게 했다고 버프 시간 한 시간 줄여? 난 그게 이상하다고 보는데. 아무튼 이렇게 하면 버프 교환권을 준다. 그럼 이걸로 버프 교환. 아, 진짜 개, 개불편하게 해놨네요. 진화의 장점. 아, 진짜 한 시간으로 된 거 살짝 별로네. 일단은 뭐 파티 모집 기능을 써볼까요? 로얄 베이스 모집 생성 해보자. 난이도 어려움. 파티 소개. 할 줄 아는 사람만. 오, 이렇게. 오, 파티 모집. 오, 줄이는 것도 되고, 물음표 누르면 어, 이렇게 스펙도 볼 수 있고. 아, 이게 문제. 이상하게 만드니까 아무도 안 써서 이걸 보지도 않아. 이걸 봐야지 파티가 모집이 되는데 사람들 봐봐요. 삼, 사 B의 딜러 구해요. 매청 쓰던 금계의 버스 삼, 사 초행 이응 로 버스 기사고요. 다 채팅으로 구하잖아. 뭐야, 이거 쓰는 사람이 없네. 모임? 이러면 나온 의미가 없잖아. 이거 채팅 기능 있어? 이거 채팅 기능은 또 왜 만든 거야? 파티 채팅 기능이 있는데 굳이 파티 모집에 채팅창을? 설마 이 시스템 때문에 delay가 있나? 아니 필요한 기능은 안 만들고 필요 없는 기능을 넣어놨네? 아무도 안 와. 모집 취소. 모집이 취소되었습니다. 잠깐만. 방금 파티 생성 버튼은 왜 있었지? 모집 생성 누르면 여기 파티 생성은 왜 있을까? 들어온다고 바로 파티가 되는 게 아닌가? 이 사람들이 다 들어오고 내가 파티 생성을 눌러야 파티가 되나? 상당히 이상하네요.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이거 초대도 확인을 못하네. 뭐야 이게? 파티 모집해요. 이거 그런 거 없나? 차, 이거 이거 그런 기능 있어야 되는데. 파티 홍보 딱 버튼 누르면 자동으로 채팅창에 누구누구 파티 모집 어쩌고 저쩌고 써있으면서 딱 몇 명 남음, 이런 이런 시스템을 만들지 왜 채팅창을 넣어놨대 였다가. 장비 보는 건 잘 됐네. 이거 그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보면은 선택해야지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다. 근데 이거 아무것도 선택 안 했을 때 그냥 전체 파티를 볼 수 있는 기능이 없나? 아니 없잖아. 그냥 혼자 가자. 뒤졌다. 잠깐만, 혼자 가려면 tamer skill을 껴야 되는데. 아이씨, tamer skill이 없네. 아이씨. 어, 로어, 로어 가는 사람 있다. 로어만 가능? 초대점. 이거 봐, 채팅이 훨씬 편하네. 이 파티 모집은 개선이 많이 필요하다. 가장 개선해야 될 거 delay, 두 번째 이 정리, 세 번째 이거 홍보. 야, 오랜만에 로얄 베이스 한 판 돌자. 야씨, 이제 고인물들밖에 안 남았네 이 게임? 황제 드라몬 팔라딘 모드 각성 백육십오, 듀크몬 크림존 모드 백육십. 뭐지? 그러니까 파티 검색을 이거 통합을 해야 돼. 심지어 파티에 들어가 있으면 파티 모집을 못 보네. 뭔가 이상하게 만들었다 보니까 일반적인 파티 모집이 아니라 뭔 이상한 시스템을 마구마구 박아놓다 보니까 이 delay가 생기고 이상해진 것 같아 보니까. 무녀, 크림존, 황팔각, 그리고 저 블룸루드몬 이렇게네요. 전부 다 ultimate이네. 야, 요즘 triple S 플러스 보기가 힘들어. 자, 바로 입장합시다. 예, 티켓이 사라지고 그냥 주간퀘로 보상을 줘서 이제 무한 입장이 됩니다. 맞나? 맞겠지 뭐. Hey hey hey, 켄타우로스몬. 붐. 굉장히 오랜만이구만. 왜 한 명이 없는 것 같지? 무녀 모드 분이 안 왔구나 아직. 잠깐만, 나 일스마야? 일스마네. 출발! 저기 게이트 부수고 그냥 지나가면 되죠. 야, 다 고인물들이라 그런지 알을 안 깬다 아무도. 당연하게도 알을 안 깨네요. 알 깨면 보상 더 주거든요. 근데 이미 다 만드신 분들인가봐 보상으로. 벌써 마지막. 아니 왜 이렇게 빠름? 뭐 속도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끝났는데 뭐지? 몇 분 컷이요? 이십사 초 컷? 야, 내가 이 등 했네 그래도. 이십 초. 와, 사 초 단축했어. 원래는 이걸 주마다 티켓을 받아서 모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주간 퀘스트로 보상을 받으면 여기 이제 안 돌아도 됩니다.
보상 이렇게 준 거야? 마스터즈 던전 코인 십 티 금괴. 뭔가 더 할 게 없어졌다 이렇게 하니까 기분 탓인가? 자, 아무튼 이렇게 뭐 파티 모집 시스템 보러 왔는데 파티 모집에 안 좋은 점만 봐버렸네요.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이거 하려고 해도 다 채팅으로 구하고 delay 있고, 이거 영초 우시도 하세요. 이거 왜 뜨는 거야 대체? 서버 정보를 왜 불러오는데? 이게 파티 모집만 하게 할 거면 이걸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나? 이거는 기획의 실패다. 이거 난이도도 easy, normal, hard 이렇게 세 개 놓을 게 아니라 그냥 하나 놓고 거기서 난이도 선택하게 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암튼 디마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